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으로는 처음으로 이 브롤스타즈를 어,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트로피가 서른여섯 개인데 한번 해봐야겠죠. 트로피 올리자.
Let's do this.
야가 빨리. 야, 이거 피 채워야 된다. 얘는 피부터 채워. 야, 이거 하... 아, 첫 판에 이렇게 지나? 저는 이렇게 확 많이 쏘는 게 중요해요. 파워가, 파워를 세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번 죽으면 부활하죠.
Let's go get him.
야, 이거 처음부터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야, 부수자 이거. 강력한 한 방을 노려야겠다. 아, 잠깐만. 피 채우자, 피 채우자. 어, 피 채우자. 야, 죽겠는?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안 죽었어. 아이, 이기겠는데? 십구. 이게 또 슈퍼셀 게임이잖아요, 이게. 클래시 로얄 다음으로 나온 게임인데. 오케이, 나이스. 역전승.
Bling bling.
어, 이 게임은 앞으로 제가 한 두 판에서 세 판 정도 하면 되겠어요. 두 번째. 왜 지금 쏘고 그래? 조금만 하면 최강 파워 차니까 어, 죽었어 일단. 어, 좀 아프다. 강력한 한 방을 쏘고 있었는데 아, 죽어버렸어. 자, 이것도 이겨요. 사, 삼, 이, 일, 제로. 또 이겼어. 여섯 개 트로피 획득. 근데 이게 클래시 로얄처럼 이제 클랜이 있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클럽이라 하는데 트로피가 이백 개 이상 있어야지 아, 가입이 되더라고. 뭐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 자, 마지막 플레이 가고요. 강력한, 강력 한방 날리자. 아, 피 채우려고 도망가는데 죽네.
Increíble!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버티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채우면 돼요.
자, 조금만 남으면, 조금만, 조금만 더. 십오, 십사. 조금만 더 버티자. 오케이, 매치 종료. 승리.
Fantástico!
토큰 보상. 자, 승리. 이십 토큰에 플러스가 없네. 이십 토큰.
Let's go!
오늘 브롤스타즈 첫 게임이고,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네, 제가 어제 그 영상으로 마크로 이제 한국의 문화유산을 알아보자 일 편 숭례문 편이죠. 네, 그 영상의 설명란에 보시면 숭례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올라와 있으니까, 네, 나와 있으니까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네, 앞으로 항상 화요일에는 네, 문화유산 시리즈를 진행할 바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브롤스타즈 첫 게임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여러분 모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